knn은 김해 신공항의 안전과 소음 문제를 짚어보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공항 계획을 너무 서두른 흔적들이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는데요.
무리하게 확정 지은 뒤 여기에 끼워 맞추기를 강행하면서 빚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 공항으로서의 역할까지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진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해 신공항의 짧은 활주로 길이가 문제입니다. 착륙 실패 시 다시 이륙을 할 경우 최소 활주로 길이는 삼 점 팔 킬로미터가 넘어야 합니다. 하지만 삼 점 이 킬로미터가 전부입니다. 착륙 실패 자체를 계산에 넣지 않았습니다. 활주로 끝단부 안전구역도 국제민간항공기구의 권고보다 절반 이상 짧습니다. 삼 점 이 킬로미터 짧은 활주로를 확정하다 보니 일부러 계산에 넣지 않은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이륙 거리가 길어집니다. 지구온난화로 온도 상승이 적용돼야 하는 것입니다. 인천공항 확장 구간은 사 도가 오를 것을 적용했습니다. 그러나 김해 신공항은 없습니다. 매뉴얼 위반입니다. 대형 항공기가 화물을 제대로 싣지도 못합니다. 무거우면 더 긴 활주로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예 최대 이륙 중량을 제한했습니다. 이럴 경우 김해공항을 오가는 열여섯 기종 가운데 열세 기종은 짐을 다 싣지 못합니다.
관문공항의 경우 또 수요가 충분한 공항이, 공항은 최대 이륙 중량을 제한하지 않는 것으로 매뉴얼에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활주로를 짧게 만들기 위한 꼼수를 적용했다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더욱이 반쪽짜리 브이자형 활주로가 항공 수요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한 시간에 육십 회 이착륙이 가능해서 문제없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국토부의 매뉴얼로 계산해봐도 사십칠 회에 불과합니다. 특히 군사공항으로서 역할이 더 커지면서 군용기도 하루 구십팔 회에서 백육십이 회로 늘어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이런 증가 요인은 기본 계획에 전혀 감안되지 않았습니다.
네, 쑥쑥 자라는 아이에게는 옷과 신발을 새로 맞춰줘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논리대로라면 어, 옷과 신발을 미리 사놓고 아이를 거기에 맞추는 형국입니다. 아이는 금방 자라고 옷과 신발은 못 쓰게 됩니다. 지금의 김해 신공항 건설 계획이 이런 형국입니다.
공항 건설에 지금 이상한 논리와 계산이 적용되면서 백 년 공항은 고사하고 안전과 소음에 발목 잡힌 공항이 되지 않을지 전문가들의 우려가 커지는 대목입니다. KNN 진지훈입니다.